복지성 포퓰리즘으로 비효율적으로 뿌려지는 세금, 내 세금이 엉뚱한 데 쓰이는 걸 보며 한 번쯤 분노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럼 소개합니다. 그의 이름, 절세왕 김비트.
잘 해낼 수 있을까?
보이는 결승점 향하여 손에 손 맞잡고 다 함께 힘을 내.
오른쪽이야!
험한 장애물 그 앞에 있다 해도 우린 달려간다. 우린 승리한다.
어, 막혔잖아.
김비트 가슴 속에는 커다란 우정과 불타는 용기가 있잖아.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돌아가기엔 시간이 너무 부족해. 방법은 하나, 넘어간다!
비트는 달려간다.
넘어가?
비트
나만 따라와!
우리들의 그림자 친구 김비트 따라서 저 하늘 끝까지 달리자. 안녕하세요. 오렌지캬라멜비트코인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그야말로 큰 정부 모드 풀 가동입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 각종 지원금, 부채 탕감, 고갈된 연금, 복지라는 이름으로 퍼주기 경쟁이 한창이에요. 그런데 문득 의문이 듭니다. 이렇게 계속 퍼주는 정책, 결국 누가 감당할까요? 고령화, 출산율 영 점 칠 퍼센트, 결혼 포기 세대, 줄어드는 노동인구, 세금을 낼 사람이 없는데 이 복지 시스템 지속이 가능할까요? 그렇다면 이제 절세왕 김비트의 비밀의 노트 열어봅시다. 제가 어릴 적 뉴스에서 이런 얘기를 들었었어요. 연말이 되면 멀쩡한 아스팔트를 다 갈아엎는다. 알고 보니 지자체 예산을 다 안 쓰면 내년에 예산이 줄어든다더군요. 그래서 멀쩡한 보도블록을 새로 까는 일이 반복된다는 것을 고발하는 뉴스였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세금은 함부로 쓰일 수 있다. 취준생 시절 국비지원 교육을 들었었습니다. 내일 배움 카드만 있으면 팔백만 원대 강의를 전액 지원받아서 제 돈 일 원 한 장 쓰지 않고 들을 수 있었습니다. 출석만 잘하면 대략 월 이십만 원 정도 용돈까지 나왔었어요. 근데 팔백만 원짜리 수업인데 강사는 수업 자료도 미리 안 읽고 왔었어요. 공짜니까 학생은 지각, 강사는 대충. 첫날 꽉 찼던 강의실은 한 달도 안 돼 절반이 비었었죠. 저는 생각했었습니다. 이건 학원만 돈 버는 구조다. 공짜 서비스의 퀄리티는 언제나 구립니다. 나라가 돈을 뿌리면 배불리는 건 좀비 기업뿐이에요. 좀비 기업이 살아남을수록 진짜 경제는 죽습니다. 최근 민생회복 소비 쿠폰과 지역 상품권 사업에서도 이득을 챙긴 특정 기업들이 있었죠. 이 모든 건 국가 커넥션, 먹이사슬이에요. 진짜 경쟁력 있는 기업은 시장에서 평가받지만 좀비 기업은 국가와 연결되어 세금으로 배를 불립니다. 그리고 그 돈은 결국 당신의 세금입니다. 출산율은 줄고 세금을 낼 인구는 줄고 국가의 지출은 늘어나고 결국 정부는 새로운 세금 꿀단지를 찾기 시작합니다. 퇴직연금 기금화, 이상하지 않나요? 돈이 부족하면 줄여야 하는데 정부는 줄이지 않아요. 대신 국채를 찍고 세율을 올리고 새로운 세금 항목을 만들어냅니다. 왜? 표를 잃지 않기 위해서요. 공짜 복지를 약속해야 표를 받으니까요. 그렇게 효율적으로 써야 할 우리의 세금이 비효율적으로 낭비되는 구조가 만들어진 거예요. 국민은 세금을 내지만 그 세금이 어디로 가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왜 정부는 이런 걸 마음대로 할 수 있을까요? 그건 우리가 가진 자산의 대부분이 비명 자산이기 때문이에요. 월급, 예적금, 부동산, 주식계좌, 이건 전부 정부가 원하면 언제든지 압류 가능한 자산이죠. 심하면 집을 압수수색하고 사유재산을 강제 몰수하죠. 그래서 정부는 국민의 동의도 없이 세금을 올리고 건강보험의 요율을 올리고 또 다른 세금을 신설하고 규제를 만듭니다. 그런데 여기서 등장합니다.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정부가 뺏을 수 없습니다. 개인이 직접 관리하고 그 키는 당신의 두뇌 속 뉴런에 있으니까요. 압수 불가, 몰수 불가, 세무조사 불가. 이건 단순한 자산이 아닙니다. 협상의 시대를 여는 자산이에요. 이제 국가는 말하겠죠.
비트코이너님, 세금 좀 내주시죠.
그럼 우리는 말합니다.
어디에 쓸 건데요? 진짜 필요해요? 협상합시다.
왜? 국가는 개인이 관리하는 비트코인을 뺏을 수 없으니까요. 이게 바로 절세왕 김비트의 파급력, 강제가 아닌 합의로 이루어지는 세금의 시대입니다. 비트코인은 탈세의 수단이 아닙니다. 비트코인은 절세의 가능성이에요. 국가가 세금을 강제로 걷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 국민은 세금을 어떻게, 어디에 쓸 것인가를 협상할 수 있는 위치로 올라섭니다. 비트코인은 정부의 재정을 투명하게 만들고 비효율적인 세금 낭비를 막는 견제의 장치입니다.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자산을 가진다는 건 이제 우리가 정부와 대등해졌다는 뜻이에요. 비트코인은 탈세가 아닌 절세, 세금의 민주화를 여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달콤용사 사십 대 여러분, 어서 깨어나세요. 비트코인이 바로 진정한 민주화입니다. 민주화를 사랑하는 달콤용사들이여, 어서 진실의 눈을 뜨세요. 비트코인은 세금을 피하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세금이 올바르게 쓰이게 만드는 도구입니다. 이제는 국민이 정부에게 묻는 시대가 올 겁니다.
그 세금 어디에 쓰셨습니까?